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선분은 여기서 지금 다 직선만 말하는 거지? 직선만 말하는 건데, 자, 선분 에이비 위의 점 P에 대하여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여기서 내자는 안 내자야. 여러분들이 뭐 한자를 배우는 세대는 아니지만 외자는 바깥 외자고, 그러니까 내분점이라고 하면 선분 안에 있어야 됩니다. 내분한다라고 하면 선분 에이비 안에 있어야 돼요. 자, 이게 먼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건 그림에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좌표 계산하실 수 있으면 돼. 두 가지만 잘 하시면 돼요. 첫, 첫 번째, 그림에 표현하실 수 있어야 되고 정의에 맞게. 두 번째는 좌표축에서 계산하실 수 있으면 되고. 근데 이게 쉽다라면 쉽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도 많으니까 어, 지금 이게 선분 에이비죠. 직선으로 그어져, 있, 아, 그어져 있고, 내분이면 이 안에 어딘가의 점을 말하는 거야. 안에, 이 선분 위에 어딘가인데 M 대 N으로 내분하면 항상 왼쪽 점 기준입니다. 여기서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M, 다시 그 점부터 뒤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가 N. 이 그림이 나타나는 게 그거죠. 예, 맞아요. 선분 에이비를 이라고 했으니까 왼쪽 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M, 다시 그 점부터 뒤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가 N. 이렇게 표현하는 걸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얘를 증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증명을 해야 될 텐데 수직선이니까 좌표 하나밖에 없죠. 뭐 X좌표, Y좌표가 아니라 그냥 이 점의 좌표를 제가 엑스 원이라고 할게. 얘를 엑스 투라고 하고 얘는 X라고 하겠습니다. 내분점. 자, 그럼 이제 잘 봐. 증명을 하고 결론은 외우셔야 돼. 증명을 하고. 자, 그럼 이 관계식에서 선분 에이피 대 비피는 길이의 비가 M 대 N이 나와야 되겠지? 맞습니까? 에이피 대 비피는 M 대 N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비례식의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식 세워볼 수 있겠고, 여기까지도 되지? 자, 이제 표현해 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얘에서 얘 뺀 거죠. 그죠? 엑스 투 마이너스 x입니다. 비피는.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에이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얘에서 얘 뺀 거죠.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이지. 맞아? 그럼 지금 저는 공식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문자를 많이 쓰고 있는데 결국 얘랑 얘는 점의 좌표가 주어질 거야. 그리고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지도 주어질 겁니다. 나는 x를 표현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 관계식에서 x를 기준으로 표현하셔야 돼. 자, 그럼 제가 일단 전개를 해볼게. 이게 좌변, 이게 우변이지. 자, 그럼 x를 표현하고 싶은 거니까 이거 일로 넘기고 이거 일로 넘길게. 자, 일로 넘기면 플러스 엠엑스죠. 그럼 x를 묶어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결론 증명됐지. 양변 m 플러스 n으로 나누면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라는 식 나왔죠. 자, 맞습니까? 자, 이제 이게 결론은 외우셔야 되는 식이고, 먼저 제가 일 번부터 해볼게. 그림으로부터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내가 어, 수직선 위에 랜덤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 테니 잘 보시오. 편의상 이 간격은 다 똑같다라고 할게. 둘, 셋, 넷, 다섯. 자, 자, 이렇게 됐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먼저 해볼게. 몇 번인지 얘기를 해봐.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은 일, 이, 삼, 사, 오 중에 어딜까요? 삼 번인 거 됩니까? 일 대 일이니까 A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일, 다시 그 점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가 일이니까 정확히 가운데겠지? 자, 그럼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은 특별히 명칭이 있어요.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합니다. 중점. 뭐, 잘 하실 것 같아. 에이비를 그러면 아, 뭘로 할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은 어딜까? 이 번인 거 됩니까? 이 번이면 두 칸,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정확히 길이의 비가 일 대 이 맞지? 차, 찾을 수 있겠어? 어. 자, 이건 이 번이 되겠고요. 그럼 조금 바꿔볼게.
비에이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몇 번? 여전히 이 번인 거 됩니까? 왼쪽 점 기준이라고 했어요. B부터 어떤 점까지의 거리가 이 다시 일이 돼야 되니까 이 번이죠. 지금 이 정도는 암산 가능하잖아. 자, 되, 됐습니까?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항상 왼쪽 점 기준이라는 거랑 적절히 찍어내시면 되고, 이게 지금 제가 그림에 표현한 거고, 내분점이랑 같이 그림을 살펴봐야 되니까 내분점, 아, 외분점이랑 이 정도는 다 이해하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외워주셔야 되는데, 외우는 제가 요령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외우는 요령은 앞으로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라고 하면 순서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돼. 지금 이 식에서 A점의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했죠. 그럼 A점, B점 좌표를 써, 이렇게. 그리고 얘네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내분하는 점은 아, 이거는 그냥 어떤 그림으로 머릿속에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그 내분하는 점의 좌표는 둘 더한 거분의 이 식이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하시면 됩니다. 엠 엑스 투 더하기 엔 엑스 원이죠. 이렇게. 맞습니까? 항상 이 형태를 그대로 지켜주시면 돼. A, B를 M 대 N으로 내분이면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 M, N 쓰시고 교차 표시하고 둘이 더한 게 분모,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 더한 게 분자. 오케이? 결국 공식이 증명이 끝났으면 완벽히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되니까 수직선에서 제가 지금 증명을 했고, 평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니까 제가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얘도 뭐 공식은 비슷한 방식이지만 제가 짧게 증명을 할게요. 아이고, 왜 이래? 와, 오늘 지우개 진짜 많이 쓴다. 자, 이번에는 외분점을 볼게. 외분점. 외분점이면 지금 여기 보면 에이비 연장선 위라고 했습니다. 연장선 위란 얘기는 선분 에이비의 바깥쪽이란 얘기야.
바깥 외자입니다. 바깥 외. 외분점은 그 선분 내에 존재하는 게 내분점이고 외분점은 바깥쪽에 존재하면 돼요. 근데 방금이랑 그 정의 자체는 똑같아. 제가 먼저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여기 A가 있고 B가 있대. 그럼 먼저 표시할 수 있나 볼게. 선분 A, B를 이 대 일로 외분한다라고 하면 이 사이가 아니라 이 바깥쪽이니까 이쪽이나 이쪽에 있어야 되겠지. 맞아? 근데 방법은 똑같아. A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이, 이. 그 다음에 다시 그 점부터 B점까지의 거리가 일이 나오면 돼요. 제가 한 번만 찍어볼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죠. 맞아? 이렇게 있어야겠지. 이 대 일 외분이면. 선분의 연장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런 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은 불가능한 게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인데 다시 이 점부터 이, 여기까지 거리가 일이 될 수가 없죠. 더 멀 수밖에 없으니. 그러니까 여기 써있는 숫자의 크기만 보더라도 이 선분의 오른쪽일지 왼쪽일지 가늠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오케이? 음. 자, 이, 이게 더 어려워 보이지 않니? 아, 아닌가? 자, 이번에도 간격은 다 똑같다라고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이 간격은 다 똑같다. 자, 쉬운 거부터 합시다. 에이비의 중점은 어디? 삼 번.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중점이고, 자, 그 다음에 A, B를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이, 글씨가 왜 이래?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은 어딜까요? 삼, 삼 번? 사. 오씨, 니네 그래도 도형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이거 처음 하면 멍하는 분들 많은데 삼 대 일로 외분이면 왼쪽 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삼. 하나, 둘, 셋. 다시 그 점부터 B까지의 거리가 일. 딱 사 번 위치겠죠. 이, 이해됩니까? 선분의 연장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런 점은 생각하지 않아. 삼 대 일 이런 점들은 생각하지 않을 거고. 자, 자 이번엔 뭘로 할까? 조금 어렵게 할까요? 아, 아니요. 비에이를 일 대 이로 외분.
오 번. 되, 됩니까? 비에이면 이 점부터 기준이죠. 이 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일, 다시 그 점부터 A점까지의 거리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있으면 되지 않겠어? 오 번. 되, 되는 거 맞아 지금? 저, 저 웃음은 뭐죠? <laughs> 안다는 거야? 모른다는 거야? 자, 그럼 에이비를 일 대 아까 한 거 반대로 해봅시다. 몇 번? 이 번인 거 되지? 아, 되, 되는 거 맞지? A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일, 다시 삼. 그럼 정확히 여기가 외분점이겠지? 그럼 위치 그림에 나타낼 수 있, 있겠니? 있, 있을 거... 왜 그러지? 뭐 묻었니? 자, 위치 알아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얘도 또 공식을 증명을 해봐야겠죠. 너무나 지겨운데. 보통 우리가 외분점은 Q로 많이 쓰고 내분점은 P로 많이 씁니다. 그럼 당연히 고정된 선분 에이비의 두 점의 좌표는 이렇게 주어져요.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할게. 그리고 외분점이 더 어려워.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를 떠올려 보면 덧셈보다 뺄셈이 좀 어려웠어요. 곱셈보다 나눗셈이 더 어렵고 내분점보다 외분점이 어렵습니다. 자, 요 그림에서 또 비례식으로 증명해 볼게. 그럼 에이큐 거리 대 비큐의 거리의 비가 M 대 N이란 얘기죠. 저 그림에서. 맞지? 그럼 비례식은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 같을 테니까 이렇게 될 거고, 되, 되지? 그럼 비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좌표로 표현하면 얘에서 얘 뺀 거죠. 엑스 마이너스 엑스 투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큐는 에이큐 어디 갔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이죠. 자, 됐어요? 자, 그럼 전개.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 나는 외분점, 즉 x의 좌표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x에 대하여 정리해야 돼. 넘기고 넘길게. 그럼 넘기시면 x로 묶어냈을 때 이렇게 되겠고, 넘기시면 이렇게 되겠고, x는 이렇게 증명이 되죠. 아래 그림이어도 증명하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그럼 저는 재방송은 하지 않을 거고, 그러면 뭐만 바뀐 것 같아? 내분점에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만 바뀌었죠. 플러스 마이너스만 바뀌었고, 그럼 플러스인 경우는 A 더하기 B를 하나, B 더하기 A를 하나 똑같으니까 순서가 별 상관없습니다. 근데 외분점은 이 둘 자리 바꾸면 전혀 다른 식 나오지. 그러니까 외분점을 더 주의하셔야 되고, 결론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라고 하면 또 이렇게 쓰는 거야. A점, B점 좌표 쓰시고, 자, X표 쳐주시고, 그때 좌표는 얘에서 얘 뺀 거분의 얘에서 얘 곱한 거 빼기 얘에서 얘 곱한 거. 뺄셈이니까 주의하셔야 돼. 여기서 내분점이면 여기만 플러스란 얘기죠. 네, 됐습니까? 아, 이거 외우셔야 되겠고. 자, 그럼 중점 아까 여기가 플러스면 제가 내분점이라고 했죠. 근데 일 대 일로 내분하는 게 중점이라며. 그럼 M, N에 모두 일 집어넣으시면 그냥 이렇게 나오지. 어, 너무나 편, 편안하게 산술 평균이죠, 이게. 그냥 소위 우리가 말하는 평균. 두 좌표 더하고 나누기 이 하면 중점 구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제가 그럼 이백이십사 페이지까지 나는 수직선 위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 평면 직교좌표도 똑같다라는 거, 어, Y좌표가 하나 추가됐을 뿐이죠. 왜 이렇게 여기 증명할 게 많니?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좀 아플 거야. 이 결론은 굉장히 쉬운 식인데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제가 한번 구해볼게요. 자, 저는 수직선 위에서만 증명했지만 평면 직교좌표에도 똑같습니다. X좌표, Y좌표를 방금과 같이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m 플러스 n분의, 자, 그럼 평면이면 y좌표도 있겠죠. 이렇게. 자, 같은 증명을 제가 수직선, 평면 둘 다 할 수는 없으니 이건 좀 받아들여 주시고, 자, 이제 잘 봐. 얘는 좀 어려울 거야. 세 점에 좌표가 이렇게 주어졌대. 주어졌습니다. 내가 처음 가르치는 입장인데 증명을 생략할 수는 없으니까 이것까지는 증명을 할게요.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뭐의 교점이라고? 중선의 교점. 그러면 표시가 안 돼 있더라도 이 선은 지금 중선이죠? 맞아? 중선입니다. 그럼 B와 C의 중점이 여기지. B와 C의 중점. 음.
이게 지금 large M이죠? 맞습니까? 그냥 더하고 나누기 한 거야. 중점은 구하기 쉽지. 자, 이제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던 성질이 이건 다 대답하던데 그때 몇 대 몇이라고? 여기 써있기도 하지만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을 지금 배웠던 표현 방법으로 써볼게. 그럼 여기가 무게중심인데 중력이 그래비티지? 보통 발음 왜 이래? 어, large G로 많이 쓸 거예요. 무게중심은. 그럼 요 그림에서 G는 선분 에이엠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한 점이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지. G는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입니다. 어, 보고 있었어. 나 정신줄 놓은 줄 알았는데. 자, 에이엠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지? 맞습니까? 자, 그럼 해볼게. 공식. A점, 잘 봐. M점. A점은 지금 이렇게 됐고요. 좌표 두 개만 늘어났을 뿐입니다. M은 제가 구했죠. 아유, 이걸 다 해야 되니. 이 대 일, X차. 이렇게 쓰라고 했지. 맞아요? 잘 봐. 이제부터 머리가 아프니까. 아깐 수직선이었고 이번엔 평면좌표입니다. 그럼 이쪽은 무슨 좌표 자리? X좌표. 이쪽은 Y좌표 자리지. 그럼 내분점 구하는 공식이 m 플러스 n분의 그럼 얼마야? 삼. 이쪽은 X좌표 자리니까 이랑 얘랑 곱하고 이게 X좌표죠. 근데 이랑 얘랑 곱하면 이 약분되고 이거죠. 더하기 일이랑 얘랑 곱하고 이렇게 되지. 되, 됩니까? 이쪽도 m 플러스 n분의 여기는 y좌표 자리니까 이랑 얘랑 곱하고 곱하면 이 약분되고 일이랑 얘랑 곱하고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결론은 당연히 외우셔야겠지. 무게중심은 아주 심플합니다. 세 점이 주어지고 무게중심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평균 구한 거지 그냥. X좌표 다 더하고 나누기 삼, Y좌표 다 더하고 나누기 삼 하시면 된다라는 거. 됐어요? 응. 됐죠? 그럼 우리 잠깐만 짧게만 쉬었다 하자. 응. 빨리.